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엔 이 결혼 못 시킨다. 엄마 말에 천 퍼센트 동감이야. 어디서 호텔 청소나 하던 년을. 이 여자가 오빠 방에 들어와서 청소하다가 옷 벗고 덤벼들었어? 그랬어? 그랬구나. 그거 이기는 남자는 없지. 뭐 얼굴은 반반하게 생겼네. 다들 조용히 해. 사람 앞에 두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오빠 정신 차려. 이건 오빠가 큰 소리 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고. 부각씨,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그냥 갈게요. 가긴 어딜 간다 그래. 엄마, 빨리 잘못했다고 사과해. 부영이 너도. 몰라, 몰라. 어차피 오빠 마음대로 할 거면서 데리고 오긴 왜 데리고 와? 차라리 그냥 결혼식장에서 보게 하지. 어휴, 어디서 데리고 와도 하필 저런 한여필 나는 애를. 부각씨, 저 갈게요. 어머님 안녕히 계세요. 아가씨 다음에 또 봐요. 어머님은 얼어 죽을. 다음에 또 보긴 뭘 또 봐. 재수없게. 잠시 후. 부각씨, 저는요, 이 결혼 안 하고 싶어요. 송아야, 네 마음은 알겠는데 그런 말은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마. 아니에요. 부각씨가 직접 두 눈으로 봤잖아요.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모욕적이에요. 송아야, 나 너 아니면 안 되는 거 알잖아. 나만 믿고 하자, 응? 난 잘 모르겠어요. 진심이에요. 엄마 아빠가 살아계셨으면 저 이 결혼 못하게 하셨을 거예요. 미국에 있는 동생도 그렇고요. 당장 우리만 생각해. 우리만 행복하면 되지. 글쎄, 당장이야 어떻게 넘어간다고 해도 앞으로가 괜찮지 않을 것 같아요. 너 속상한 거 충분히 이해해. 근데 나만 믿어 일단. 엄마랑 부영이 내 말에 꼼짝 못하는 거 봤잖아. 다 잘 될 거니까 걱정 말자고. 오 개월 후 신혼여행 직후. 이거 아가씨 드리려고 꼼꼼하게 골라봤어요. 아가씨는 웜톤이니까 이런 색깔 잘 어울릴 것 같아서요. 웜톤 좋아하시네. 립스틱 이거 면세점에서 네 개에 이십만 원 하는 걸 꼴랑 선물이라고.
아가씨, 그래도 이거 되게 비싼 건데. 나는 아무리 싸도 하나에 백만 원 이하는 안 써요. 갖다 버려요. 너무하시네요. 사람 성의도 있는데요. 성의? 언니, 우리 집안 뭘로 본 거예요? 나한테 잘 보이고 싶긴 한가 본데. 그러고 싶으면 물질로 표시해요, 물질로. 일단 이십만 원짜리 말고. 아, 아, 진짜 기분 잡쳤네. 쇼핑이나 하러 가야겠다. 치, 난 비싸서 평생 발라본 적도 없는 걸 싸구려라니. 나나 써야겠다. 사 개월 후 시어머니 생신. 어머님, 이거 약소하지만 생신 선물로 준비했어요. 왜 내 생일 선물을 네가 준비해? 부각이 넌 매년 네가 줬잖아. 어, 올해부턴 이 사람이 직접 준비하겠다고 해서. 그래? 어디 보자. 백만 원? 뭐? 엄마, 잘못 본 거 아니야? 백만 원이라고? 아, 장난하나 지금? 혹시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말이라고 하니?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 들이미는 거냐? 가방 하나도 못 사는 돈을. 김부각, 말 좀 해. 너 매년 신상 하나씩 선물해주던 거 그건 어떻게 하고? 이게 뭐야, 자존심 상하게. 아니, 나는 이 사람이 자기가 직접 하겠다고 해서 그럴 줄은 몰랐지. 여보, 내가 얘기했잖아요. 걱정 마, 엄마. 내가 다른 걸로 하나 더 해줄게. 남의 생일에 기분 다 망쳐놓고 잘하는 짓이다. 아니, 언니는 남동생 미국 유학비 언니가 다 된다면서요. 그것 때문에 돈이 없구나? 에휴, 그 뒷구녕에만 돈 안 갖다 처박아도 시어머니 생일에 꼴랑 백만 원 드리면 생각은 안 했겠다. 오빠가 버는 돈으로 언니 옷 사고 언니 동생 공부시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가씨. 그거는 제 월급에서 다 하고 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출가 외인이 왜 동생 뒷구녕에 돈을 꼬라박냔 말이야. 그래봤자 밑빠진 독에 물붓기일 텐데. 그건 제가 해야 되는 도리잖아요. 그럼 애초에 네 동생한테 날 도리하지. 왜 이 집에 들어와서 사람 속을 다 뒤집어 놓니? 저 어머니, 그래도 생신이시니까 오늘은 제가 생신상 차려드릴게요. 미역국이랑 다 준비해왔어요.
아, 이 언니 쩐다. 언니, A부터 다시 배우고 와요. 이런 집에선 미역국 안 먹어요. 오빠, 예약했지? 아니, 이 사람이 올해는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아이고, 남의 아들을 완전 아무것도 못하게 손발을 다 묶어놓고선 병신을 만들어놨네. 어우, 짜증나. 일 년에 딱 한 번 엄마 생일 때만 가는 걸 안 하면 어쩌겠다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지금이라도 전화해볼게. 빨리, 빨리, hurry up! 그날 밤. 별일 없어? 밥은 잘 먹고 있고? 아픈 데는 없고? 생활비랑 용돈 안 부족해? 누나, 한 번에 하나씩만 물어봐. 뭐 그렇게 궁금한 게 많아. 몰라. 너 혼자 멀리서 고생하는 거 생각하면 누나가 마음이 좀 그래. 고생이라니. 나 그런 거 모르고 지내, 누나 덕분에. 누나가 고생이지. 뭐야, 누나 지금 울어? 왜? 내 말에 감동했어? 그러게. 네 목소리 들으니까 눈물이 나네. 왜 그래? 무슨 일 있는 거야? 결혼 생활 힘들어? 매형이 힘들게 해? 아니야. 그냥 너 보고 싶어서 그래. 누나, 기분이 이렇게 별로일 땐 같이 오뎅 국물 앞에 놓고 소주 한잔 해야 되는 건데. 맞다. 우리 그거 참 좋아했지. 조금만 기다려줘, 누나. 이제 거의 끝나가. 고지가 눈앞이야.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알았지? 누나, 나 한국 들어갈 땐 공항에서 내 얼굴도 못 볼 거야. 그건 왜? 나 무슨 일 있어도 연차 내고 공항 갈 건데? 기자들이 쫙 도열해 있을 거거든. 누나는 거기 끼지도 못할걸? 으, 난 또 무슨 소린가 했네. 제발 그래라, 내 동생. <laughs> 이제 좀 웃네. 내가 누나한테 다 보답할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답이라니. 그런 말은 꺼내지도 마. 그런 거 바라고 하는 거 아니야. 너만 행복하면 누난 다 괜찮아. 거기 밤이지? 피곤할 텐데 얼른 자. 그래, 내 동생 파이팅! 삼 년 후.
언니 표정이 왜 그래요? 내가 보자고 해놓고 고작 차 청소나 시켜서 삐졌어요? 오늘은 어차피 제가 온 김에 해드리지만 다음부터는 아가씨가 직접 하세요. 차 안에 제가 안 봐도 되는 것들이 너무 많네요. 언니가 호텔 청소부 출신이라 그런지 청소 하나는 언니 따라갈 사람이 없더라고요. 다 끝났어요. 언니, 조성아 씨, 우리 같은 이런 집안 특징이 뭔지 알아요? 글쎄요. 뭐, 자기 차 하나 제대로 못 치운다는 거요? 아니면 위아래도 없이 호칭 아무렇게나 부르는 거요? 뭐가 있을까요? 내가 오늘 언니 일 좀 부려먹어서 미안하기도 하고 고마워서 스페셜하게 팁 주는 거니까 잘 들어요. 우리 같은 이런 집안은요, 남자들이요, 조강지처만 바라본 적이 없어요. 무슨 얘기가 하고 싶으신 건데요? 오빠 요즘 집에 잘 안 들어오지 않아요? 회사 일 바쁘다고 했어요. 글쎄 뭐 회사 일이 바쁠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어. 더 볼 일 없으시면 저 이만 가볼게요, 아가씨. 오빠 살살 긁어보든가. 우린 또 그런 건 거짓말 안 하거든. 일주일 후. 당신 요즘 출장이 잦네? 바빠. 지난주에 아가씨 만났는데 아가씨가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 중요한 일 앞두고 있는 사람 기분 잡치게 하는 소리면 거기까지만 해. 신경 안 써도 된다는 뜻으로 알아들을게. 그건 그렇고 부영이가 그러던데. 너 엄마랑 부영이한테 싸가지 없이 대들고 그런다며? 싸가지 없이? 당신 말하는 뉘앙스가 좀 그렇다. 설마 내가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그러겠어? 부영이가 성질은 못돼 처먹었어도 거짓말하고 그러는 애는 아니야. 그럼 내가 거짓말한다는 거야? 목소리 높아진다. 분명히 내가 얘기했다. 당신은 어머님이랑 내 사이에 무슨 일 있는지 관심도 없지? 내가 당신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어떤 취급 받는지는 관심 없지? 당신만 믿으라며. 그 말만 믿고 결혼했잖아. 근데 이게 뭐야? 하, 부담스럽다. 그만해라. 그 여자랑 헤어져 당장. 당장 전화해. 뭐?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아가씨가 얘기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다고.
헤어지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너 만나기 전부터 만나던 여자야. 뭐가 이렇게 뻔뻔해? 왜 이렇게 당당해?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내가 원하는 건 다 가져야 되는 사람. 그렇게 자라왔어. 나도 그런 거야? 수집품 중에 하나인 거였어? 알았으면 그만해. 나 간다. 그냥 이러고 간다고? 기분 좀 풀리면 연락해. 그때 들어올 테니까. 야, 김부가, 너 다 부셔버린다. 일주일 후. 이것도 이런 집안 사람들 특징 중 하나인가 봐요. 뭐요? 뻔뻔한 거요? 잘 아시네요. 뭐가 그렇게 잘나서 남의 남편이랑 바람 피운 주제에 이렇게 뻔뻔하고 당당해요? 먼저 만나자 소리가 나와요? 사실관계는 바로잡고 갑시다, 우리. 남의 남편이랑 내가 바람을 피운 게 아니라 나랑 만나고 있던 남자 당신이 가로챈 거예요. 결혼하기 전에 만나던 게 무슨 소용이에요? 결혼은 나랑 했잖아요. 부영이가 슬쩍 힌트 주더라고요. 오빠 관심 당신한테서 떠난 것 같으니까 다시 시작해보라고. 아가씨가요? 부영이 뿐일까요? 지난주에 어머님 이태리 가셨죠? 그거 누구랑 갔게요? 그런 얘기 왜 나한테 하는 거예요? 왜 하는지 몰라서 묻는 건 아닐 거고. 헤어져요. 이런 걸 어이상실이라고 하는 거죠. 누가 누구더러 헤어지래요, 지금. 그 집안 온 식구들이 나만 보고 있는데 그거 견딜 수 있겠어요? 앞으로는 점점 더 당신은 그 집에서 투명인간이 될 텐데. 뭘 믿고 그렇게 당당해요? 뭐 믿는 구석이 있나 보죠. <laughs> 재밌다. 표정을 못 숨기네, 이 여자. 다 틀렸다, 난 망했다, 이런 표정인데. 그럼 내 목적은 달성했으니까 커피값은 내가 내고 갈게요. 호텔 청소해서 받은 팁으로는 여기 커피 과분하다. 그쵸? 잠시 후. 오늘 당장 집에 들어와. 문자에서 느껴지는 뉘앙스가 별로라서 안 들어가. 단판 짓자고. 오늘 안 들어오면 헤어질 각오해. 협박? 그래, 협박. 웃기네. 그 협박이 먹힐 것 같아? 네 마음대로 해.
다음 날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저한테 어떻게 이래요? 못 그럴 건 또 뭐니? 니까짓 게 뭔데? 이 집에 들어올 때 뭐 하나라도 해가지고 온 게 있니? 아니면 잘난 게 있니? 하녀 출신인 주제에 이 집에 발들였다고 그게 다 신분 상승인 줄 알아요? 하녀 아니고요. 호텔 직원이요. 그게 그거지 뭐. 객실 청소나 하던 년. 엄연히 제가 있는데 어떻게 그 여자랑 여행 다니시고 다른 사람들한테 며느리라고 얘기하고 다니시고 전 이 집에서 뭐해요? 글쎄 뭐 투명인간? 사람은 원래 끼리끼리 노는 거야. 그게 우리 상식이라고. 언니는 애초에 우리랑 급이 다른 거 아직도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구나. 모르니까 저러고 아직도 뻔뻔하게 버티고 있지. 언니, 오빠랑 이혼하겠다고 협박했다며? 이혼 사유 충분하잖아요. 그래, 해봐라 어디. 너 행여나 위자료며 재산분할 그런 거라도 노리는 것 같은데 어린 한 푼어치도 없으니까 꿈 깨고. 유책 사유는 분명히 그 사람한테 있으니까요. 오빠 회사 변호사 빵빵한 거 몰라요? 대한민국 최고 로펌 출신들이에요. 언니 하나 어떻게 못할 것 같아? 너 여기서 고개 빳빳이 들고 눈 똑바로 뜨고 있는 것만으로도 유책 사유 충분해. 없는 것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이야. 언니는 뉴스도 안 보고 사나 봐. 정말 말이 안 통하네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세요. 계속 그렇게들 살아보세요. 언제까지 먹히나 봅시다. 응? 가진 것도 없이 큰 소리는. 가진 거 없으니까 큰 소리라도 쳐야지. 어디 아예 고래고래 소리 질러봐요. 귓등으로도 안 들어줄 테니까. 굳이 제 에너지를 여기 쓰고 싶지도 않습니다. 뭐가 통해야 말을 하죠. 그럼 안녕히들 계세요. 삼 년 후. 자랑스럽다 내 동생 조성훈. 누나, 나 뉴스 나온 거 봤어? 봤지 그럼. 휴대폰에 저장해두고 하루에도 백 번씩 본다고. 내가 말했잖아. 한국 들어올 땐 기자들이 줄 서 있을 거라고. 누나 고생 많았어 정말. 다 누나 덕분이야. 내가 뭘 한 게 있다고.
누나 희생 아니었으면 내가 가서 맘 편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이런 결과 못 냈을 거야. 연매출 삼백억 스타트업 회사 대표라니 정말 믿어지지가 않는다. 앞으로 믿을 수 없는 일들 더 많이 일어날 테니까 맘 단단히 먹어. 그리고 누나, 내가 말한 건 생각해봤어? 근데 내가 그걸 받을 자격이 있나 몰라. 무슨 소리야. 누나가 맡아주고 앞으로는 지금까지보다 더 당당하게 옆에 있어줘. 그 말 꼭 해주고 싶었어. 누나, 이혼 정말 잘 결심한 거야. 그 얘긴 뭐하러 꺼내. 아니야. 내가 멀리 있어서 말은 못했지만 그 인간 원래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너는 한두 번 본 게 다면서 어떻게 알아? 그 인간 그쪽 업계에서도 별중의 사이코에 돈이면 뭐든지 다 하는 그런 쓰레기로 소문난 사람이야. 내가 그걸 몰라봤네. 이제라도 끝냈으니까 됐어. 그냥 누나 인생에서 지워버려. 당연하지. 너 지금 보고 있잖아. 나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 이 년 후 호텔 레스토랑. 역시 호텔 밥은 이 집이 제일 맛있어. 음, 값이 얼만데 그럼. 예. 근데 제 말이야. 저기 빈자리 정리하고 있는 애. 걔 아니니? 걔. 걔가 누구야? 헐, 조성하네? 우리 집에서 쫓겨난 하녀? 큰 소리 똥똥 치고 이혼당하더니 아휴, 결국 지 놀던 물에서 청소나고 앉았구나. 어이, 조성아 씨. 네, 손님. 아니, 여긴 어떻게... 결국 언니 살던 꾸정물로 다시 돌아왔나 봐. 어이쿠, 이게 음식이 왜 바닥에 떨어지냐, 응? 응, 엄마도 참. 어머나, 나도 떨어뜨렸네. 청소부 언니, 이거 좀 치워줘요. 우리 밥 먹는데 비위상하니까. 일부러 떨어뜨리신 것 같은데 직접 치워주시죠. 뭔 개소리야. 내가 내 돈 내고 와서 밥 먹는데. 네가 내 돈으로 월급 받아 처먹으면 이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청소부면 청소부가 할 일 하세요. 우리는 손님답게 손님이 할 일 할 테니까. 후회하실 겁니다. 후회는 지랄. 봐라. 너한테는 이런 일이 제일 잘 어울린다. 어디서 고개 빳빳이 들고 말대꾸야. 호텔 청소부 주제. 회장님, 저희가 하겠습니다. 그냥 두시죠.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가서 일들 보세요.
얘네 지금 뭐라고 씨부리는 거냐? 회장? 아이고, 네가 회장이면 나는 대통령이다. 나는 영부인. <laughs> 아저씨 방금 뭐라고 했어요? 회장님? 뭐 청소부들도 직급 따져가며 그렇게 불러요? 저 이 호텔 지배인입니다. 손님들 도가 지나치시네요. 지배인 주제에. 지금 아래에 경찰이 와 있습니다. 같이 가주셔야겠습니다. 뭐라는 거니? 경찰? 레스토랑 들어오실 때 저희 직원들에게 갑질하시고 아까 바닥에 음식 버리신 것 때문에 신고했습니다. 이것들이 뭐래. 어이 조성아 씨, 얘네들 좀 데리고 꺼져요. 회장이라며. 네가 그랬냐? 어디 말 좀 해봐라. 김지배인님, 정중히 모시세요. 상처는 없는 걸로. 야, 뭐래? 이리 안 와? 기사는 안 나게 최대한 수습해주세요. 괜히 호텔 이미지만 실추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옆 테이블 다른 손님들께는 호텔 무료 바우처 챙겨드리고 시끄럽게 해서 죄송하다고 꼭 인사드리시고요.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야, 우리 밥값 내고 들어왔어. 지금 내쫓는 거야? 어? 나 고소할 거야. 손님 이렇게 막대했다고 에스엔에스에 다 올릴 거야. 가시죠. 경찰에게 직접 얘기하시죠. 두 달 후 호텔 회장실. 아, 회장실 좋다야. 내 방보다 훨씬 좋네. 용건만 말해라. 이렇게 예의 없이 갑자기 들이닥쳐서는 뭐하는 짓이야? 아, 내가 전부인 회장님 되셨다길래 직접 보러 발걸음까지 했는데 아, 대접이 너무 서운하네. 커피부터 한 잔 내어와라. 너한테 내줄 커피 같은 거 없어. 아, 왜 그래 서운하게. 네가 직접 좀 타와봐. 커피 마시는 게 용건이라면 호텔 커피숍 가서 사 먹어. 네 돈 주고. 아, 나 돈 없어. 네가 엄마랑 부영이 경찰에 쳐넣는 바람에 그거 수습하느라고 돈 좀 썼거든. 그래서 말인데 나 돈 좀 꺼주라. 장난하니? 자, 이거면 되겠지? 뭐야, 만 오천 원? 너야말로 장난해? 호텔 커피 한 잔에 만 오천 원이면 뒤집어 쓸 거야. 한 잔까지는 리필도 가능해. 됐지? 아, 됐고. 이거에 한 천 배쯤만 빌려주라, 어?
뭐? 이게 쳐돌았구나. 아이씨, 너 지금 사람 쳤냐? 이 자식이 진짜. 그래, 사람 쳤다. 어쩔래? 방금 거는 우리 누나 귀한 시간 뺏은 거에 대한 대가. 그리고 이번에 맞을 거는 두 번 다시 못 오게 하겠다는 내 각오다, 이 새끼야. 아, 씨, 내 턱, 아, 턱 나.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지난 시간 우리 누나한테 니네들이 한 짓에 대한 보상. 이! 아, 아, 창자 끊어진 것 같아. 일일구 좀 불러봐. 아! 몇 대까지 더 때려줄까? 난 오늘 밤새도록도 가능한데. 아니, 아니, 이러지 마, 처남, 어? 처남? 누가 네 처남이야. 한 대 더 맞자, 이 새끼야. 아, 지, 잘못했어. 아이씨, 너는 무슨 미국 가서 사업했다더니 그게 아니고 킥복싱 배웠냐? 무슨 남자 새끼가 주먹이 이렇게 세! 몇 대 더 맞을까? 아, 이러지 마. 나 진짜 부탁하러 온 거야, 부탁. 부탁을 할 거면 애초에 무릎이라도 꿇고 정중하게 했어야지. 돈 끌어온 주제에 뭐가 그렇게 당당한데? 야, 성아야, 나 진짜 장난 아니고 심각하다고. 지금 사업이 빚더미에 앉아서 다 말아먹게 생겼어. 한 십억만, 아니지, 오억, 아, 아니지, 오천만 원이라도, 응? 꼴 좋네. 왜? 니네들 리그에서는 아무도 너한테 돈 안 빌려주나 보지? 그렇겠지. 인간 쓰레기한테 누가 돈을 빌려주겠어? 셋 셀 동안 여기서 꺼져. 하나, 둘. 아, 잠깐, 이러지 말고 사람 하나 살리자, 어? 사람? 여기 사람이 있었나? 여보세요? 아, 네, 회장실입니다. 여기 웬 쓰레기가 있네요. 와서 좀 치워주세요. 이것들이 진짜, 그럼 치료비라도 내놔. 치료비라니? 방금 못 봤어? 네 동생 새끼가 나 친 거! 요즘 먹약 좋게 나옵니다. 제가 개발한 회사 걸로 쓰세요. 특허받은 겁니다. 뭐 사천 원이면 되겠네. 자, 아까 그 커피값은 커피 마실 시간 없을 것 같으니까 회수하고. 그리고 여기 사천 원. 사천 원도 아까운 인간아. 잘 가라. 사는 동안 다신 보지 말자.
그 후 저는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이혼을 당한 후 미국에서 성공해 돌아온 동생이 선물한 호텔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호텔 일이야 제가 여기 밑바닥부터 시작했으니 구석구석 아주 잘 알고 있는 데다가 직원 복지며 손님들에 대한 서비스가 좋은 호텔로 소문이 나서 사업은 날로 번창하고 있습니다. 돈 빌리러 왔던 전 남편은 결국 사업 다 말아먹고 도망자 신세로 전락했다고 해요. 시어머니와 신혼년도 어디 코빼기도 안 비치고 숨어 산다더군요. 집도 다 빚쟁이들한테 넘어갔고요. 사람 급도 안 되는 쓰레기들 안 보고 사니까 팔자가 폈습니다. 아주 행복하고 매일매일이